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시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혼의 능력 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혼의 어떠한 부분도 사용해서는 안 되고 사용할 수도 없기 때문에 감정이나 생각이나 의지도 없는 목석이 되는 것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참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 방송 한 지가 꽤 됐는데 처음부터 계속 봐오신 분들은 이제 시간이 여러 달이 됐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성령님과 교통하기도 하고 정말로 오늘 말씀처럼 이런 단계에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그러면 의지도 없고 목석이 되라는 말이냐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목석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자꾸 내 자아를 깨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계획했던 것 이런 걸 자꾸 내려놓고 깨트리다 보니까 첫째, 목적이 없어져요. 목표가 없어져 버려요. 목표가 필요 없어요, 사실은. 왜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목표가 목표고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고 목적을 씌울 필요가 없어요. 굳이 목적이나 목표를 세우려면 성령님과 의논해서 성령님이 허락하신 목적이나 목표를 세우면 그거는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그냥 물론 이제 지금은 나름대로 하나님과 약속하고 지금 가는 길도 있지만 어쨌든지 간에 그 초기에는 이 오늘 글처럼 오늘 말씀처럼 초기에는 이렇게 됩니다. 그럼 나는 아무것도 생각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목표도 없어야 되고 목적도 없어야 되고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그렇게 생각이 진짜 되는 때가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오, 내가 정말로 로봇 같이 됐구나. 나는 그럼 아무것도 못하겠네. 내가 생각하는 건 다 잘못된 것이고. 당연하지요. 육신에서 출발한 거니까 뭐 무조건 잘못된 거고 사탄적인 거예요. 물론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은 이게 사탄적이라는 거를 아주 거부할 거예요. 교회 가야지. 근데 그게 어떻게 사탄적이야? 헌금 드려야지. 헌금 드리는데 그게 어떻게 사탄적이야? 이거 처음에 시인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이제 시인이 되어져야지 자꾸 자아가 깨지고 내 생각과 내 계산, 내 계획들이 깨트려지고 내려놓기 시작해져요. 그것이 아니면 안 놔. 절대로 안 내려놔져요. 안 놔요. 나를 꼭 쥐고 있다고. 나 쥐고 계시면 무조건 볼 거 없어요. 지옥 가는 거예요. 자아로 붙들려서 자아에서 나오는 삶을 살면 이거는 뭐 밖으로 천하 없는 일을 해도 여러분 절대로 천국 못 갑니다.
혼적 모든 기관은 물론 몸의 각 부분도 아직 존재하고 있으며 충분히 활용되어야 합니다. 다만 이제는 그것들이 성령에 의하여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제어를 당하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답을 말하고 있네요. 성령님에 의해서 제어가 되고 새로워지고 회복되어지는 육신이고 혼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내 안에 영이 온전히 성령님이 거주, 내 주, 내 재 하시게 되면 이 영이 내 영을 통해서 내 혼을, 내 육을 작동을 하시기 시작해요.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으로부터 출발한 모든 일들이 되기 때문에 그 일은 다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화장실 갈지라도 그때부터는 영에 속해서 져 있는 사람이 온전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 합당한 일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예배도 드리고 그런 상태로 헌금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기존 기성교인들은 그렇게 사는 분이 하나도 없다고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갔다 오는, 돌아오면서 또는 천국에서 우리 한국의 그 교회를 보여줘서 교회 명패도 이렇게 보여주더래요. 무슨 교회 이름도 말할 수 있는데 말을 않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교회를 이름을 보여줘서 이름을 봤대요. 천국에서. 근데 거기서 10,000명이 넘는 교회인데 여기서 내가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하셨다는 간증을 내가 들었어요. 그런 간증은 여러분 많이 듣잖아요. 인터넷, 유튜브 쳐보십시오. 천국과 지옥 간증 보십시오. 막 산처럼 쌓여 있잖아요. 예? 그런 간증이 뭐 너무너무 많아요. 그 너무너무 많은 거를 어떤 분들은 뭐 조금 좀 그런 분들은 짜증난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이 시대가 지금 급박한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 가지고 안 되니까 두 사람, 두 사람 가지고 안 되니까 10사람, 10사람 가지고 안 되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천국과 지옥 간증이 산처럼 쌓여 있잖아요. 그러고 그걸로만 부족해서 기근과 지진과 전쟁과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이 엉터리 같은 이 짓들이 지금 전 세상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도 어떤 분이 그런 소리를 하셨다는데 동양 아시아에서 제일 첫 번째로 동성애자를 허락하는 법을 만드는 최초 나라가 한국이 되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스위스 가서 뭐 그런 말을 어떤 분이 하셨다. 그런 소리를 들은 것 같아요, 제가. 근데 그분한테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말씀드려보는 거예요. 즉, 동성애법을 저는 반대한다 이 소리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냐? 그분이 남자인데 그분이 저 아들이 있어요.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서 그런데 아주 현직에 높으신 분인데 자기 아들인데 아들이 지금 병역비리 때문에 뭐 어쩌고네 저쩌네 뭐 스위스 두루네 안 두루네 하더라고요. 그 아들이 그분한테 가가지고 아버지 나 결혼하는데 나 저 아버지 며느리 될 사람이에요. 그러고 데려다가 남자를 데리고 갔어요. 동성애니까 동성애 허용하잖아요. 허용하겠다니까. 그럼 아들이 지금 남자 데리고 가서 아버지 이 남자가 아버지 며느리예요. 딸이 아버지 사위가 여자예요. 아버지 사위 저 이 사람인데 저 우리 상견례하고 부모끼리 상견례해서 결혼시켜 주세요. 저는 그분한테 물어보진 않았으니까 확신을 할 수 없는데 그분 절대 안 된다고 할 것 같은데 며느리가 <laughs> 남자라니 말이 돼. 사위가 여자고. 아휴. 그 법을 찬성하는 건 좋은데 자기가 찬성하는 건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근데 자기 며느리가 남자라가 될 수 있는 법이라는 걸 왜 생각지 못하는, 생각하셨겠지요? 남자 돼도 괜찮은가? 저는 <laughs> 아닌 것 같아. 저는 신앙이 어려서 그런지 너 포용력이 좀 좁아서 그런지 용납이 안 돼. 우리 아들이 어떻게 남자 데리고 와서 아버지 나 얘랑 결혼해 살래요. 그래. 얘 이름 시켜야지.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뭐 법을 반대한다 만다를 차원을 떠나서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잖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아니, 그 양반이 그냥 뭐 허락해서 뭐 시청 앞에서 뭐 무슨 뭐 해갖고 막 무지개 해갖고 막 빨개 홀딱 벗고 펄펄 뛰라고 작년에도 했던 거 언제 하던데 올해도 한다네요? 여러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냥 가만히 멀뚱멀뚱 눈만 껌뻑껌뻑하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또 뭐 광화문 가서 막 응? 데모하라는 건 아니고 기도해야지. 우리 이거 기도 안 하면 안 될 일이라 이거. 이런 엉터리 같은 세상이 어딨어.
여러분들 며느리가 남자야. 그 법대로 하면 남자 데리고 와서 결혼식 신고하면 법원에 구청에서 동사무소에서 혼인신고를 받아줘야 된다니까? 아이고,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사단이 하는 거예요, 사단. 기도할 일이지요. 정말로. 어째 이쪽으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혼의 성향들이 이 모양이에요. 육신의 성향들이 다 이게 그게 사단의 도구니까 사단이 가자는 대로 끌려가지, 끌고 가지요. 끌려가다가 이제 익숙해지면 지가 끌고 가요. 이제 지가 지도자가 돼가지고 사단의 도구 중에서 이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 짓도를 한다고요. 그게 사단의 짓인지도 모르지요. 모르니까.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걸 찬성하는 분이 있다니, 신부님도 있다고 그러고. 이게 정말 목사님 사위가 여자인데 괜찮을까요, 그분? 나 그 목사님한테 여쭤보고 싶어. 목사님 며느리가 남자인데 그럼 당연히 애는 못 낳지. 애 못 낳으면 대가 끊어지는 거예요. 물론 유교 사상이 저 양반은 유교 사상이 빡 들어있네. 난 유교 사상은 그만두고 성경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자손 번성하라고, 번창하고 번성하라고 창조하셨어요. 자녀가 끊어지질 않아요. 끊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녀가 끊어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유다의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까지도, 다말을 써서라도 어쨌든지 그 하나님의 계보는, 예수님의 계보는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들로 아들로 가는 거예요. 안 끊으시려고 며느리가 시아버지랑 이 잠자리를 하는 것도, 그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겠지. 그게 지가 지절로 지가 만들어진 거 아닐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게 대를 이어서 연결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나님은 보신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데 뭐 어디 뭐 고아원 가서 뭐 데리다가 그 자녀가 내 자녀라고? 성경에는 한 번도 고아원 데려가서 고아 데려다가 예수님 계보에 세운 적이 없던 걸로 저는 알아요. 없어요. 근데 또 그냥 그 소리 하실 거예요? 이거 안 되는 일이잖아요. 너무 오늘 좀 길어졌는데 우리 생각 좀 해봅시다. 그리고 깃발 들고 나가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문자로 전파해 줄 것 전파해 주고 알려줄 거 알려주는 거예요. 비판하고 비난하지 마. 비판 비난은 하나님의 소관이니까 우리는 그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혹시 그분이 몰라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 저처럼 당신 며느리가 남자가 되는데 괜찮겠어요? 이 소리를 안 했으면 자기가 뼈저리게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왜냐? 육신의 사람들이 그래요. 자아로 살기 때문에, 자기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괜찮겠지 뭐. 이거 뭐 어때? 근데 당신 며느리가 남자가 되면 어쩔래요? 사위가 여잔데 괜찮겠어요? 대가 다 끊어지는데 괜찮겠습니까? 이런 말은 그분이 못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들었는데도 하면 할 수 없지 그거는. 근데 우리 믿는 자가 가만히 있는 것은 그냥 침묵하는 거는 죄라고 봐요. 그러니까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알려주시는 거는 필요하다는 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반대하고 막 극단으로는 하지 마시고, 그것도 또한 극단도 성령님께서 좋아하실 것 같지 않아요. 그분이 언제 극단으로 할 것 같으면 천사들 불러다가 뭐 로마 제국 그냥 황제서부터 한순간에 다 쓸을 수도 있으신 분이잖아요. 다 병사들까지 죽일 필요가 뭐 있어요. 황제하고 뭐 그 주변에 몇 사람만 한 열대 명만 싹 한 번에 생명 뺏어가고 다른 사람 집어넣으면 바로 바뀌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지. 콘스탄틴 대자가 그 사람 하나가 회심함으로 해서 국교가 됐는데, 기독교가. 그까짓 거 뭐 주변에 10명 바꾸는 열대 명, 100명이면 어떻겠어요? 100명이면 어떻겠어요? 하나님이. 숨만 한 번 쉬면 끝나는 일이지. 그건 그렇지 않을 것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건 극단으로는 가는 거는 좀 절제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러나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알려주는 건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해야 될 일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들은 꼭 돼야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혼의 기능이 우리의 타고난 생명에 의하여 규제되느냐, 아니면 우리의 영에 내재하는 초자연적인 생명에 의하여 규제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타고난 생명에 의해 규제되면 안 된다는 소리죠. 이들 기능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 좀 색다른 것이 있다면 전에 이 기능들을 활성화하던 힘이 죽음에 넘겨지고 대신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힘을 우리의 생명으로 만드셨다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우리의 타고난 생명이 죽음 가운데 버려진 후에도 우리 혼의 여러 기관들은 계속 존재합니다. 우리의 혼적 생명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은 그 이후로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가 완전히 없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임자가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주인이 사단이었는지 사단이었던 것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바뀌어지는 것이지 크게 혼도 육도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주인일 때는 사단의 성향에 사단의 방법대로 사단의 모양대로 혼이나 육이 움직이고 작동을 하고, 그것이 주인이 바뀌면 바로 소프트웨어가 칩이 바뀌면 성령님으로 바꿔지면 성령님의 성향에 성령님의 행위대로 작동을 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팔이 주인이 아니잖아요. 이 팔을 움직이라고 하는 자율신경을 작동하는 뇌가 주인이지. 뇌가 바뀌면 이게 움직이는 모양이 똑같이 움직일지라도 사단이 움직일 때는 사단의 모양이고, 하나님이 성령이 움직일 때는 성령님의 모양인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생각과 의도와 욕망과 만족과 사랑과 기쁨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 성경은 종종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슬퍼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께서 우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는 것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혼의 기능은 멸절되었습니까? 아니지요. 그대로 갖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차갑고 냉랭한 죽은 사람이 되는가? 아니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오늘 말씀에서는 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잘 돌아보며 신중하며 한 칸 한 칸 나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